안녕하세요. 행복한 다육생활을 하고 있는 행다입니다. 오래간만에 분갈이 영상으로 어, 돌아왔습니다. 어, 요거는 수연금인데요. 어, 제가 여기 이제 베란다 쪽에 정리를 하다가 이렇게 제가 일을 저지르지 않으면은 행다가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일을 저질렀다는 거고요. 어, 요거 이제 어, 정리를 해가지고 우선은 먼저 요 아이를 심어주려고 하는 건데요. 어, 지금 요거 부러졌고요. 이거 그 귀한, 아우, 요것도 지금 달랑달랑 하는데 그 귀한 그냥 떼겠습니다. 수연 금철화예요. 금철화가 귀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요대로 어, 거의 뿌리 정리도 안 하고 그냥 심어줬다가 나중에 이제 봄 되면 다시 한번 분갈이 해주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해서 몇 가닥으로 이렇게, 어, 됐는데, 아, 그냥 바로 이렇게 식재를 해줄게요. 어, 왜냐면은, 아, 불안합니다. 아, 날도 너무 춥고 그래가지고, 어, 좀 불안한 상태고요. 그래서, 어, 지금 그 화분은 제가, 아, 이거 조금 농화분에다가 해줄 건데, 이것도 인천다육도매에서 구매해가지고 온 농분인데요. 어, 가격은 뭐 얼마 줬는지 사천이백 원인지 얼마 줬는지 모르겠네요. 그 정도 줬을 거예요. 아마 육천 원짜리 삼십 퍼센트 해가지고 사천이백 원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음, 여기에다가 우선은 요거 미끄럼 방지 시트를 깔아 줄 거고요. 그래서 먼저 여기다가 배수층과 펄라이트를 조금만 깔아주고요. 음, 배합토에 제가 모래를 조금 많이 혼합을 해가지고, 어, 조금, 어, 가는 입자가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조금 정리를 할까? 뿌리를 조금만 정리를 할게요. 보이시나요? 옆에서 그냥 할게요. 화분이 너무 적어가지고 뿌리 확인도 할 겸 이렇게 해서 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뿌리가, 어, 조금 오래된 뿌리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정리를 해가지고 도로 심어주도록 할게요.
이런 거는 좀 고사된 이런 잔뿌리가 많이 있어서 그냥 뿌리 정리 안 하고 심으려고 했는데 이런 건 털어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거에 가로막혀 가지고 새로운 뿌리가 나오고 싶어도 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다 털어줘야 됩니다. 이게 막혀 있으면은 이거는 잘라줬으니까 할 수 없는 거고, 이것도 그냥 꽂아 놓도록 하고요. 뿌리 나올 수 있는 이 생장점은 조금 부, 부유를 하면서 이렇게 해서 음, 이런 거를 다 털어줘야 됩니다. 이거 썩은 거 이렇게 해서 심어 줄게요. 음, 정리는 다 됐고요. 먼저 자리를 잡아 볼게요. 가운데 두 개를 먼저 이렇게 해서 식재를 하고, 감기 걸린 건 아닙니다. 옥상에 올라갔다 왔더니 약간 쌀쌀해가지고 훌쩍거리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조금만 쑥쑥쑥쑥 쑥쑥이를 좀 해주고 이 정도 해주고요. 이 아이도 여기다가 살짝 꽂아 놓고요. 이것도 살짝만 꽂아 놓고요. 또 하나가 있는데 이거 완전 철화인데 이것도 좀 꽂아 놓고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별사탕 볼을 조금만 복토를 해주고요. 이거 이제 조금 가, 물 주고 하면 가라앉을 거니까 그때 가서 다시 복토를 해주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별사탕 볼은 행복한 꽃그릇 화분 주문하고, 어, 택배 왔을 때 사은품으로 보내주신 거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수연 금 씨알 철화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어, 이름표 꽂아주고요. 아유, 빠졌네요. 요거를 꽂아줄 때는 이 핀셋이 아주 유용하고요. 다른 거 할 때는 또, 어, 저거 이비인후과 핀셋이 또 유용하고요. 다 핀셋이 장단점이 있어가지고 필요한 부분이 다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연장은, 어, 골고루 갖춰놓고 쓰는 게, 어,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잘 활착을 하고 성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연금이고요. 어, 그 다음에 제가 뭐 하나 또 해줄 게 있었는데, 어, 이 화분에는 꽃 돛단배금 꽃대 번식을 위해서, 어, 여기에다가 하나하나 꽂아줄 예정입니다. 밑에 배수층을 한 이분의 일 정도 깔았고요. 어, 배합토도 지금 뭐 별다른 질병이 없었던 흙이기 때문에, 어, 재활용으로 이렇게 절반 정도 사용을 하고, 그리고 새로운 흙으로 배합토를 해서, 어, 위에다가, 어, 마-, 상토와 모래가 많이 섞인 쪽으로 이렇게 추가를 해서, 어, 이렇게 넣어줍니다. 어, 그리고, 어, 여기 이제 속속이를 조금 잠깐 하고요. 어, 마사토로 살짝, 어, 마감토까지 해줄 거예요. 어, 마사토 마감토를 조금, 어, 해주기 전에 약간만 흙을 더 올려주고요. 음, 이렇게 해서 이제 마사토 마감을 들어가는데 위에다가 살살 조금만 그냥 살짝 올려주기만 할 정도로, 어, 마사토를 올려줍니다. 어, 살짝만 올라갔죠? 어, 왜냐면은 뭐 위에다가 상면에서 물 줄 일이 당분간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위에다가 살짝만 올려주고요. 그리고 꽃 돛단배, 어, 지난번에 꽃들을 잘라가지고 며칠간 꼬들꼬들 말려놨던 건데, 어, 이거를 하나씩 꽂아줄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밑에 잎장 하나씩 따서 생장점 부근에 뿌리가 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줬었는데, 어, 그거를 이렇게 살려서 안, 안으로 쑥 깊숙이 이렇게 묻어줄 건데요. 어, 약간 옆으로 화면이 비켜가서 잘 안 보이시겠네요. 어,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겠어요. 음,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꽂아줄 건데, 그 생장점이 있었던 자리, 그 자리는 이렇게 약간 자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조금만 더 잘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지금 여러 개 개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 꽂아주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하나하나 이렇게 꽂아주고 있는데 여기서 좀 많은 자구들이 나와서 꽃 돛단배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다 꽂아준 다음에는 어, 떨어졌던 잎장도 하나하나 어, 묻어줄 건데요. 살짝만, 어, 살짝씩만 묻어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만 시켜 놓는 정도로 그렇게 묻어줄 거고요. 그 흙에다가 이렇게 어, 잎장도 잎꽂이 할 때 어, 그냥 휙 하고 던져 놓는 것보다는 안에다가 살살 이렇게 묻어주는 쪽이 어, 자구도 빨리 나오고 뿌리도 빨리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했을 경우에 러블리 로즈도 한결 보니까 어, 자구도 빨리 나오고 뿌리도 튼실하게 그렇게 자리 잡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잎장 하나하나 꽂아줄 건데요. 여기서부터 조금만 빠름빠름으로 할게요.
너는 기쁨이로구나. 너는 행복이로구나. 너는 사랑이로구나. 너는 희망이로구나. 아침에 눈을 떠 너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내 마음에 평안이 오고 내 얼굴에 미소가 지어진다. 너가 내게 와주어서 참 참 참 착.
여기까지 이렇게 세 아이를 심었는데요. 어, 이쪽에 있는 아이는 수연금이고요.
어, 두 번째 아이가 꽃돛단배 금이고요. 어, 사각 풀분에 있는 게 꽃돛단배금, 어, 꽃대 번식하는 거고요. 어, 수연 금 같은 경우에는 철화로 엮여 있어서 어, 워낙 귀한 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세 가지를 식재를 해봤는데요. 어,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고 감사합니다.